직구 KC인증과 관련하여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6월 시행하기로 했던 직구금지가 재논의에 들어갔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변화될지는 지켜봐야겠지만 현재까지는요. 지금과 같이 그대로 직구상품을 구매 가능하니 구입에 참고하세요. 새로운 KC인증 직구 관련 업데이트 내용이 나오면 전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위와 같습니다. 코드 적용 유무에 따른 가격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상품, 기다리던 제품이 드디어 출시를 했습니다. 바로 구입을 했기에 단독 영상으로 체험 후기 한번 남겨드리겠습니다. 이미지본에서 11.3인치 카플레이 모니터가 등장했습니다. 앞서 안드로이드 기반 제품만 등장을 했다가 리눅스 제품도 바로 나왔네요. 11.3인치 모델로 무려 6가지 UI를 제공하고 있고요. 블루투스 5.0 버전으로 새롭게 리뉴얼이 진행되었습니다. 전방 4K 블랙박스는 독특하게 180도 회전을 지원하고 있어서요. 전방뿐만 아니라 실내 쪽으로도 녹화가 가능한 회전 카메라 탑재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리눅스 기반 제품을 선호하는데요. 연결 과정이 직관적이고 딱 카플레이용으로 티맵만 이용 목적이기에요. 부팅 빠르고 연결 과정도 편리한 리눅스 기반을 선호합니다. 가격대는 안드로이드 기반 11.3인치와 흡사하게 등장한 H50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두 번째 상품, 14인치 듀얼 스크린을 탑재한 요가 노트북입니다. 크랜더 제품으로 14인치와 14인치 듀얼 구성 디자인 채용했고요. 16대10 화면 비율 2240, 1440 해상도의 60Hz 주사율 지원합니다. 100% sRGB 지원에 화질과 색감도 준수한 수준입니다. CPU는 N95 프로세서 탑재했고 16기가 512기가 제품부터 선택 가능합니다. 360도 플립 지원하여 듀얼 터치와 듀얼 필기 화면 제공하고요. 듀얼 14인치 노트북으로서 활용성은 무궁무진합니다. 듀얼 모니터 혹은 물리 키보드 연결하면 화면을 고스란히 사용할 수 있고요. 또한 터치 키보드로 하여금 노트북과 같은 구도 역시 가능합니다. 듀얼 모니터 혹은 노트북 환경에서 다양하게 쓰시고자 하는 분들이라면요. 이런 제품으로 태블릿과 노트북을 하나로 합친 모델 활용해보세요. 세 번째 상품, 가성비 좋은 AMD 4500U CPU 탑재한 미니 PC입니다. 해당 모델은 메모리와 SSD가 없는 barebone 제품의 가격이고요. 옵션에 따라 메모리, SSD 용량 추가하여 구매 가능합니다. 옵션 없지만 N100 CPU가 탑재된 모델과 비슷한 가격대로서요. 노트북 메모리와 SSD 가지고 계시다면 충분히 가성비 좋습니다. 가격대를 고려했을 때 N100 CPU와 AMD 4500U 성능 차이가 꽤 크죠. 그래서 가성비를 따진다면 4500U가 훨씬 더 좋은데요. 단순히 문서 작업, 영상 재생, 웹서핑 정도면 N100도 충분한데요. 좀 더 쾌적한 환경과 적당한 게임까지도 고려하신다면요. 4500U 정도만 되면 나쁘지 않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업그레이드지만 최신 PC만큼의 우수한 게임 성능은 아니기 때문에요. 좀 더 나은 쾌적함을 찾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네 번째 상품, 앵커 737보다 상급 제품인 앵커 프라임입니다. 이번 KC인증 관련해 직격을 맞은 제품인 보조 배터리입니다. 정확한 내용이 확인되고 발표 전까진 구매가 가능합니다. 3-in-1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27,650mAh 보조 배터리인데요. USB-C 단일 최대 PD 140W를 지원하며 동시 충전 시 최대 PD 250W 지원합니다. 앵커 앱 지원과 사운드로 보조 배터리 위치 찾을 수 있고요. 실시간 통계를 통해 스마트 충전으로 장치 배터리 수명을 최적화 도와줍니다. Remaining 대형 그래픽 디스플레이 통해 충전 정보 제공하고요. 대화면으로 다양한 충전 정보 확인 가능한 게 꽤나 유용합니다. 또한 전용 독 함께 구매 시 보조 배터리 충전이 꽤나 편하고요. 블루투스 통한 펌웨어 업그레이드도 꽤나 신선합니다. 보조 배터리 중 가장 많은 기능과 충전 정보 제공하는 고급 제품입니다. 다섯 번째 상품, PD110W 새롭게 등장한 모델입니다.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제품으로 디자인과 성능 개선된 모델인데요. 구형 모델의 하드웨어 문제가 살짝 있었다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그 부분이 개선된 형태로 새로운 디자인 체형에 출시했습니다. 160W 제품과 260W 제품 사용 중인데 꽤나 만족도가 높은 물건입니다. USB-C 3개, USB-A 3개 포트와 함께 무선 충전 단자를 제공합니다. 전작에 비해 한층 더 슬림해진 두께의 무광 실리콘 소재의 외관 고급스럽고요. 대형 디스플레이를 통해 충전 중인 포트 정보를 선택하여 확인 가능합니다. USB-C 단일 최대 45W, USB-A 단일 최대 22.5W 충전 가능해서요. 웬만한 USB 충전 제품에선 전혀 부족한 없는 구성입니다. GaN 기술 적용돼 있어 발열도 상대적으로 좋아진 상태이고요. 디자인은 160W, 260W 제품보다 더 좋아진 멀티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여섯 번째 상품, 행사 때마다 굉장히 많은 판매고 보여주는 제품이죠. 샤오미 70마이 A810 4K 블랙박스입니다. 소니 스타비스투 센서 탑재의 화질에서 이미 원탑 먹은 제품입니다. 워낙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기에 따로 소개가 필요 없을 만큼요. 구매자들이 블랙박스임을 감안하고도 화질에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동급 화질의 국내 제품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나마 비슷하거나 흡사한 화질 보여주는 제품이 4, 50만원대죠. 그만큼 샤오미 70마이 제품이 화질적인 면에선 월등합니다. HDR 지원의 녹화 화질 상당히 좋기로 유명하고요. 실제 유튜브를 통해 녹화 영상 꽤 많이 검색됩니다. 한국인 실구매자 굉장히 많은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일곱 번째 상품, 레트로한 디자인의 네이처하이크 캠핑 램프입니다. 최근 들어 기능성 갖춘 제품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에 반해 레트로하고 가장 평범한 형태의 디자인 제품인데요. 오히려 이런 제품이 쉽게 질리지 않고 본연의 기능에 충실하죠. 들고 이동도 편하고 나무나 텐트에 걸어놓기 좋은 손잡이 제공합니다. 3단 조명 밝기 지원하며 중간 밝기 시 30시간 지속 사용 가능합니다. 가장 어두운 조명에선 최대 160시간까지도 사용 가능하네요. USB-C 단자를 통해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작지만 꽤나 강한 조명으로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
IPX4 등급의 방수 지원하며 4000mAh 배터리로 다양하게 써보세요. 조명과 보조 배터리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은 캠핑 램프입니다. 여덟 번째 상품, 무선 HDMI 송수신기 제품입니다. 개인적으로 무선의 편리함을 극대화해주는 제품 중 하나인데요. 무선 인터넷만큼 편하게 HDMI 출력을 도와주는 제품입니다. 가격 저렴한 이유는 최대 1080p를 지원하는 제품이고요. 4K 지원 제품은 상대적으로 가격 많이 비싸집니다. 일반적인 환경에서 1080p 정도면 충분히 활용 가능하겠네요. PPT, 프리젠테이션, 게임 영상 재생 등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콘솔 게임을 TV와 연결할 때 HDMI 연결해야 하잖아요. 케이블이 짧거나 연결하기 불편할 때 무선 HDMI 써보세요. 매번 케이블 정리하지 않고 거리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최대 10m까지 떨어져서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TV에 설치하고 닌텐도 스위치나 노트북에 연결하세요. 거실 소파에 앉아서 편하게 화면 전송하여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아홉 번째 상품, 접이식 알루미늄 프레임의 블루투스 키보드입니다. 3단 거치대를 제공해 태블릿, 스마트폰을 쉽게 거치할 수 있도록 제공합니다. 접었을 때 굉장히 작은 크기로 휴대성과 이동성이 극강인 제품으로요. 외부는 튼튼한 알루미늄 프레임을 사용해 내구성도 좋습니다. 블루투스로 동시 세대 연결 가능하고요. 160mAh 내장 배터리 채용, 조용한 chiclet 방식의 노트북 키보드 제공합니다. 6, 7배열로 한층 더 작은 크기를 갖추고 있어 휴대성을 강조한 제품입니다. 블루투스 연결 단축키 and 포인트 키캡을 사용해 직관적인 모습입니다. 라이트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제품으로서요. 스탠드 거치대 포함하여 접었을 때 불과 46mm 밖에 안 되는 크기 보여줍니다. 가성비 뛰어나고 다양한 멀티 디바이스 사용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10번째 상품, 현존하는 가장 좋은 무선 마우스일 텐데요. 일명 잠자리라 불리우는 VXE R1 SE 플러스 모델입니다. 꼭 쿠폰 적용하셔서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구매하세요. VXE 잠자리 시리즈 중 가장 최신 모델이고요. 기존 R1 SE 저가형 모델의 배터리 용량이 늘어나 한층 더 개선됐습니다. 500mAh 용량으로 최대 70시간 사용 가능하고요. 오히려 상급 모델과 달리 블루투스 지원의 사용 효율성 더 뛰어납니다. 고가 라인에 비해 센서와 메인칩이 다소 낮은 등급 사용하지만요. 실구매자들의 후기와 평가, 저 역시도 사용 중이지만 전혀 차이 못 느낍니다. 그만큼 가성비 뛰어난 모델로 상당히 가벼워 손목에 무리도 덜 가네요. 로지텍 G304 사용 중 교체를 하였는데 확실히 가볍고 조작성 뛰어납니다. 잠자리 R1 시리즈가 가성비로 인기 높은데 가장 가성비 좋은 인기 모델입니다. 11번째 상품, JONR 신제품인 ED20 프로 모델입니다. ED21과 ED22의 장점을 하나로 합친 신제품인데요. 큐텐에서만 판매하던 물건이 알리에도 들어왔네요. 금액이 꽤 많이 올랐는데 실구매자들의 장점이 상당히 좋더군요. 오토 무빙과 걸레 세척 모두 갖추고 있으며 걸레 세척 후 건조 가능합니다. 배터리 잔량 5% 단위로 표시되며 오수통과 정수통이 하나로 통합되었습니다. 음성 안내 지원과 만듦새도 한층 더 고급스러워졌다고 합니다.
걸레질할 때 더 넓어진 면적 커버가 가능하며 전작에 비해 소음은 줄어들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장점이 많은 모델로 기능도 업그레이드된 제품으로서요. ED11과 ED12 각각 나뉘어져 있던 기능을 통합한 올인원 모델입니다. 12번째 상품, 스트림덱 비주얼 덱으로 불리우는 단축 키보드입니다. 업무 효율성을 높이거나 게임에서 단축 키보드로 많이 이용하시죠. 15개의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LCD 키들을 통해 나만의 매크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작업 환경 단축키나 빠른 실행 설정을 주로 이용합니다. 방송이나 프로그램에 꼭 필요한 기능을 설정해서 빠르게 조작 가능합니다. 무한 매크로 키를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번거로운 작업하기 좋습니다. 포토샵, 일러스트, 엑셀, 게임, 스트리밍, 방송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대한 기능 설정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요. 날짜, 시간 설정도 가능하며 윈도우와 맥 환경 모두 이용 가능합니다. 또한 drag and drag로 쉽게 기능을 LCD 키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빠른 실행, 복잡한 기능을 하나의 키로 화려하게 꾸며보세요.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Everybody sing that shit. Everybody sing that shit.